안 무섭나? 어? 자, 일로. 니들 이리 와보자. 나보자. 자, 청소도 좀 해줄게. 이리 와보시오. <laughs> 나오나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어, 예. 자, 나보자. 아, 너무 이불 너무 더러워. 이불도 젖은 것 같다. 옳지. 옳지. 이리 와보세요. 이리 와보세요. <laughs> 아이고, 아파. 아이고, 씨, 많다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좀, 제일 조그매. 조금. <laughs> 아이고, 이뻐, 이뻐. <laugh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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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보세요. <laughs> 아직도 있어. 자, 자. 아이고, 애들이 그래도 별로 꿍꿍거리지 않네. 자, 잠깐만. 크다, 크다. 아이고, 이 자식, 덩치 커. <laughs> 인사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인사, 인사. 조금만 쳐. 어, 자, 너도 잠깐만. 아이. <laughs> 아이지. 잠깐만. 여기들. 아유, 담요 다 젖었네. 아이고, 아이고, 추웠겠다, 얘들아. 이제 새로 깔아주면은 그렇죠. 엄마가 다 젖어갖고, 응? 들어오니까 그러지. 아니다, 아니다. 자, 어이씨, 어이씨, 이거 들어가자. 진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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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좋아, 너 들어가자. 어이씨, 들어가자. <laughs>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으이치. 보자.
어이. 그렇지. 아이고, 많네, 많네. <laughs> 애들 넣는 것만도 어? 일이네. 꺼내고 넣는 것도 일이네. 어이치, 치, 치, 치. 아니, 아니. 말 조심해. 아니, 아니. 서로 입을 바꿔줬어요. <laughs> 나온다, 나와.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나오면 안 된다. 이놈아. 안 돼. <laughs> 나오는 버릇 들였는가 봐. <laughs> 아이, 아이. 아이고, 이거. 오야, 오야. <laughs> 보자, 너 머리 위에 뭐 있어? 아이구나. <laughs> 얘 머리 봐라. 얘 <laughs> 정중앙하네. <laughs> 아이, 귀여워.